네, 안녕하세요. 현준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십억 비피 LH 단일팀 컨셉이 아니고 딱 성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짜놓은 게 있어요. 이렇게 이 팀이 거의 이십억에서 이십일억 정도 되는 팀이고요. 일단은 삼카를 쓰무, 써도 이제 성능이 좋게 가능한 팀이 LH 단일팀이겠습니다. 일단 호나우두를 썼기 때문에 슈팅이 좋고 또 크레스포를 썼기 때문에 이제 헤더가 좋습니다. 그 다음에 페리시치, 손흥민의 크로스, 그 다음에 굴리트와 발락의 중거리 슛, 그 다음에 굴리트와 발락이 내려와서 이제 수비 가담까지, 그 다음에 보아텡과 라모스의 수비, 이렇게, 그 다음에 풀백들, 골키퍼까지. 이 정도면 거의 대장팀이라고 보면, 케미 받는 대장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, 다음 영상 삼십억 비피 LH 단일팀을 해보겠습니다. 안녕.